드릴 3라운드 미션은 라이벌전.
제 라이벌은 누구인가? <laughs>
Oh my God. 안녕하세요. Oh my God.
이렇게 또 둘이 붙게 되는구나. 팀이었는데.
아, 어떡해. 올 게 왔구나. 이제 <laughs> 표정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순간 막 경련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머, 어머. 난
아, 큰일 났다.
어머, 어떡해. 같은 팀인데 이제는 상대가 돼야 된다는 게 너무 막 잔인하다라는 생각이 <laughs> 먼저 들었어요.
2라운드를 준비를 하면서 되게 많이 친해졌고 무대에 대한 그런 아이디어와 많은 것들을 공유하고 했었는데 대결 상대가 돼버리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좀 걱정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궁금한 게 유희열 심사위원장님께서는 왜 이렇게 하자고 그때 주장을 하셨던 거예요?
예.
왜 이렇게 하자고 그때 주장을 하셨던 거예요?
저만 제가
모든 제작진의 극구 만류에도 불구하고
잔인했어가지고
여러분들 이러십니까?
예.
예? 하지만 하지만 하고 싶은 얘기가 <laughs> 있습니다.
예. 네.
이게 저희 심사위원 모든 분들의 큰 그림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모든 분들 맞나요?
예, 저는 잘 이해가 안 가지만 이 그림이 가장 큰 그림이었다는 그 생각이 뭐냐면 바로 이제 어제 동지가 오늘의 적이 돼가지고 이렇게 만나셨잖아요.
예.
근데 누구보다도 아마 두 분이 호흡이 잘 맞았고 그래서 서로를 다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승패를 떠나서 분명히 얻어가는 게 있을 그런 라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50호 가수님부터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저기 선배님 화이팅!
항상 상상 초월하는 열정을 보여주시는 우리 50호님께서 과연 이번에 어떤 무대를 준비하셨는지.
네, 에일리 씨의 보여줄게요. 보여줄게요.
와우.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이 노래는 됐어! 뒤로 딱 젖혀놓고 나 보여줄게! 이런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 화이팅하는 정신이 제 노래 같아요. 그냥. 제가 이제 나이가 이제는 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 아, 기죽지 마. 아줌마라고 놀려? 아, 됐어. 우울하지 말자는 거죠, 우리 아줌마들. 네.
아, 우리 아줌. <laughs>
와, <laughs> 진짜 멋있다.
우리 아줌.
그런 마음으로요.
저희 어머니도 힘내시겠는데요.
네.
예.
지금 싱어게인 주부 팬분들이 ARS 막 지금
예, 예. 없나 지금 없는 전화번호에도 계속 지금 누르시고 계신다는 얘기가 많아요.
없나?
예. 야, 그분들이 더 신나셨겠는데요, 지금.
<laughs> 지금.
예.
아무래도 좀 중압감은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2라운드 하고 난 뒤
얼굴이 예쁘다고 여자가 아니야. 맘만 여자도 예쁘. 하나가 더 있어 앉아있어 나 없어 이럴 때까지 기다려.
2라운드 때 제가 실수를 또 했던 부분이 있어서 되게 좀 긴장을 많이 했고 하루에 6, 7시간 계속 했고요. 50호만의 스타일로 희망찬 노래 보여줄게, 들려드릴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